안녕하십니까. 썬 5회 이제 추석 특강 모의고사 분석 시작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썬이 지금 이렇게 수학이 96점 맞아서 96점을 맞이고, 만약에 이게 이제 1등급을 클리어하고 지금처럼 이거 듣기 조금 해서 90점 넘기면 지금 또 탐구도 이제 하는 중인데 요거 1등급 되면 이렇게 실수, 국어 실수 두 개만 안 하면 이게 95점이 되거든요. 그렇다면 이제 썬이 바라는 학교에 갈 가능성이 충분히 생기는데, 네. 그러니까 이 실수 잡는 거, 요거 하고 영어 듣기 하고, 그쵸? 그 다음에 이제 탐구 마무리 정리, 세 가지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지속적으로 이제 썬이 계속 성적이 올라가고 어떤 자신감이 생길 수 있는 추석 특강 계기가 되는 것 같아요. 어쨌든 국어에서 번호 잘못 체크, 말이 안 되는 실수를 하니까 이 체크 이렇게 하지 말고 개선 방향이 뭐가 있을까요? 이게 헷갈린다고 체크한 문제였지만 시간 없어서 못 봄. 그러니까 이제 연습을 꾸준하게 해서 시간 안에 풀 수 있는 여유가 생겨야죠. 그러니까 연습 단련을 해서 여유가 생겨야 된다. 여유가 생겨야 된다. 충분히 풀 수 있다는 여유, 넉넉함이 생겨야 되죠. 자, 보기 적용. 이것도 저번에 두려움 못 봄, 이거 못 봄. 한번 보고 찾고 여유가 생기고 시간으로. 그러니까 시간을 좀 더 확보를 해야 된다는 거죠. 국어도. 그래야 실수를 안 하고 여유도 되니까. 쓸데없는 거 많이 껴놨네. 이것 지금 한창 공부 중이니까 석탄, 석유 당연히 이거 그쵸. 이거 많이 외워야 되는데 외우면 거의 다 끝날 만한 것들이고, 끊어읽기도 중에 하나, 끊어읽기 체크, 가독성. 어쨌든 실수 하나, 실수 3개, 실수 잡고, 실수를 잡고 그 다음에 그럼 뭐라고 했죠? 영어 듣기, 그 다음에 국어를 푸는 시간을 더 연습을 해서 푸는 시간을 여유 있게 확보를 해야 되고, 탐구 외우고 영어 듣기 하고 하면 수학이 지금처럼만 나온다면 뭔가 본인이 원하는 대로 최고의 결과를 맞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. 점점 상상되는데 더 집중을 해서 한계도 돌파해 보시기를 권합니다. 자, 수고하셨습니다.